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한 후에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죽은 후에는 여호수아가 그 자리를 물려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습니다. 그렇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입성합니다. 그때 먼저 여리고성을 정탐하라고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라합의 이야기가 여기서 펼쳐지죠. 그렇게 여리고성에 대해서 보고를 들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격을 명령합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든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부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해 하신 말씀을 전해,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언약궤가 앞장서고 제사장이 강물에 발을 담글 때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갔습니다. 그러자 범람하던 요단강이 멈췄습니다. 강바닥이 드러났고 제사장들은 요단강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바닥에 마른 땅을 건넜습니다. 오늘 본문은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인데요. 하나님의 명령을 직접 실천한 내용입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그 준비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일 절부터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싯딤에서 떠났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발했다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지런히 움직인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요단강에 도착하여 강을 건너기 전에 유숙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유숙했다는 말은 밤을 보냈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오랫동안 머물기 위해서 장막을 치고 머물, 어, 이렇게, 어, 잠을 잤다 이런 뜻이 아니고 잠깐, 어, 뭐, 어, 잠깐 멈췄다 이런 뜻입니다. 밤을 그렇게 지, 보냈는데 그렇다면 날이 밝았을 때 즉시 강을 건너야 하지 않습니까? 즉시 강을 건널 것처럼 유숙을 했다고 했는데 이 절에 보니까 어, 이런 말로 시작을 합니다. 사흘 후에.
사흘 후에 관리들이 돌아다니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삼 절 말씀인데요. 삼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네. 요단강에 그렇게 도착했는데 삼 일 동안 도대체 무엇을 했길래 아무 말이 없다가 사흘 후에 이런 명령을 관리들이 돌아다니면서 백성들에게 전했을까요? 성경에는 자세한 기록이 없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를 했을 것이다. 급하게 부지런히 요단강에 도착을 했는데 도대체 삼 일 동안 무엇을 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다면 굳이 삼 일을 기다렸다가 백성들에게 그 내용을 전달할 이유가 없을 텐데 요단강에 도착하고 삼 일이 지나서야 백성들에게 관리들이 그 내용을 전달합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앞에 나가 기도를 했고 그때 받은 말씀을 관리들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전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관리들이 백성들에게 전한 내용을 보니까 제사장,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가면 이천 규빗을 거리를 두고 뒤따라가라고 명령합니다. 도대체 언약궤가 무엇이길래 언약궤를 따라가라고 했을까요? 네, 언약궤는 하나님 임재의 상징입니다. 언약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네, 세 가지가 있죠. 그래. 먼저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손수 직접 새겨주신 십계명 돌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습니다. 지팡이는 원래 다 말라 죽은 나무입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싹이 났습니다. 이것은 부활을 의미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무엇이 들어있는가 하면 만나 항아리가 들어있습니다. 배고플 때 하늘에서 떨어지던 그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언약궤 안에 들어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우리를 채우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이렇게 언약궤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여호수아를 통하여 언약궤를 따라가라고 하신 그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부활하신 예수님, 또 우리를 돌보시는 성령님을 따라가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바짝 붙어서 따라가면 좋을 텐데 이천 규빗이라는 거리를 두고 뒤따라가라고 하시는 걸까요? 이 이천 규빗을 요즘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로, 단위로 바꾸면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하라는 의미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함부로 만지거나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언약궤를 다루지 않은 사람들이 죽은 장면을 우리 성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늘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함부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동시에 그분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우리는 경외, 경외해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 이 거리를 두고 따라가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숫자가 얼마나 된다고 어, 알고 있을까요? 약 한 이백만 명 정도 된다고 우리가 알고 있죠. 굉장히 많은 수의 무리입니다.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앞에 있는 언약, 언약궤를 따라간다고 볼 때 가까이에 있다면 뒤에 따라가는 사람들은 아마 그 언약궤가 안 보일 겁니다. 그냥 앞 사람의 뒤통수만 보고 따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보고 따라가기 위해서는 충분한 거리가 필요했습니다. 앞 사람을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보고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사람의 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분명히 보고 따라가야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라는 강력한 메시지가 바로 이 이천 규빗이라고 어, 보여집니다. 이렇게 칠 절과 팔 절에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입니다. 여호수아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이어서 모든 백성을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장면과 비슷합니다. 어떤 큰 일을 앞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곡식을 거두는 시기라서 요단강이 언덕에 넘치던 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기는 보리를 추수하는 삼, 사월과 밀을 추수하는 오, 유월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사월, 오월 정도에 우기가 끝난다고 합니다. 이 무렵에 강수량이 아주 많을 뿐만 아니라 레바논과 헐몬산 눈이 녹아서 내린 이 물들이 이렇게 내려와서 요단강 수위가 일 년 중에 가장 높을 때라고 합니다. 보통 때 요단강의 넓이는 한 삼십 미터 정도, 평균 한 삼십 미터 정도 된다 그러고요. 깊이는 뭐 한 이, 삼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물이 범람할 때는 갈릴리 호수와 사해 사이의 낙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물의 흐름이 엄청 빠르고 또 강의 여기저기에 급류와 소용돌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요단강의 마른 땅을 밟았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 시기를 피하게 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범람하는 강물 이런 건 아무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런 강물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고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사장들이 넘실거리는 강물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어떤 감정이 들었을까요? 어, 저라면 엄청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맨몸으로 그 범람하는 강에 들어가라고 해도 이렇게 멈칫하고 주저할 텐데 지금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요, 홍해가 갈라질 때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홍해는요, 하나님이 다 갈라놓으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갔습니다. 이미 다 갈라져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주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하나님이 말씀은 하셨지만 아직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강물을 멈추실 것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지금 요단강은 넘실거리고 있습니다. 언약궤를 메고 강에 들어가는데 물이 멈추지 않으면 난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범람하는 요단강을 보면서 얼마나 두렵고 떨렸을까요? 그런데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들어갑니다.
십오 절 끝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냥 걸어가듯이, 맨 땅을 걸어가듯이 들어갔습니다. 왜요? 홍해를 갈랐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넘실거리는 요단강 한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그러자 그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흘러내리던 물이 다른 곳에 쌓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갈 수 있도록 물이 끊어졌습니다. 발이 물에 잠기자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다고 합니다. 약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건너갈 동안 제사장들은 거기에 서 있었습니다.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 한가운데 마른 땅에 서 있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을 다 건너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렸을까요? 꽤 오래 걸렸을 겁니다. 하루 종일 걸렸을 것 같아요. 제사장들은 하루 종일 거기에 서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언약궤를 메고 서 있는 일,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건너간 거리는 요단강이 범람할 때였기 때문에 약 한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제사장들은 흐트러짐이 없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모두 건넌 후에도 그 자리에서 여호수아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단강의 흐름을 끊으시고 마른 땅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요단강을 건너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마른 땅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하나 있지 않으십니까? 네, 순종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마주하게 된 마른 땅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 저는 오늘 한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마른 땅을, 마른 땅을 통해서 우리에게 얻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세입니다. 여호수아는 수많은 무리를 이끄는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기도하는 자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모든 일의 주관자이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선포하는 행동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을 수행하고 있다지만 요단강을 건너는 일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짐을 짊어지고 있었고요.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또 가축까지 그 모든 것을 끌고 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처리할 일이 한 산더미 같았고요. 매우 분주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기 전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경험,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계획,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어떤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지 점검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중요한 일을 앞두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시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산전수전을 다 겪은 장군입니다. 병법에도 능하고요. 조직관리와 군사전술에도 탁월한 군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자신의 능력을 믿지 않았습니다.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믿음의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 멈추지 않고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불러 모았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도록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하나님을 향한 여호수아의 믿음, 여호수아의 신뢰는 단연 돋보입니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단지 눈앞에 나타난 요단강만을 언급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이라는 궁극적인 목표를 보여주셨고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은 실상이자 증거입니다. 따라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약속의 말씀을 듣는 것은 실제로 우리가 준비하고 기대하는 현실을 미리 맛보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주 염려합니다. 걱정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불안해하고 두려워 떱니다. 그런 존재입니다. 따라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입니다. 믿음대로 실천하고 행동하는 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중요한 일을 결정하거나 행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듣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른 땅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두 번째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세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기에 앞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뿐만 아니라 가나안 족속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고, 그래서 용기를 내자고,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자고 강력하게 권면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크게 세 가지로 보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먼저 요단강을 건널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함으로 이는 하나님이 앞장서시겠다는 뜻입니다. 둘째는 각 지파를 대표하는 열두 명을 선발해야 한다는 내용인데요. 이 열두 명은 후에 요단강 바닥에서 돌을 취할 사람들입니다. 증거자입니다. 세 번째는 제사장은 언약궤를 메고 강물에 발을 담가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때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는 기적이 일어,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선포하는 상황은 예배를 드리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수행하는 군대 장관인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포자였습니다. 그래서 큰 일을 수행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백성이 듣도록 선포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습니다. 예배로 성결하게 하여라. 이 사실은 우리가 행해야 할 일이 영적인 일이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결하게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맡은 사역은 거룩함을 준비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를 통해 더욱 성결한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할 사람들이, 우리들이 예배를 가볍게 여기거나 스스로 거룩하게 지키지 못했다면 우리의 역할과 사역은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성결하게 준비하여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는 말씀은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은 우리가 먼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일깨워 줍니다. 우리는 복음을 맡은 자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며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마른 땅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세 번째 교훈은 더하거나 빼지 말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강에 발을 담그자 흐르던 물이 끊어졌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을 밟으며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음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확인했습니다. 범람하는 요단강 물에 담대히 발을 담근 제사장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한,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순종할 때 약속된 복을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사장들이 인간의 상식대로 판단했다면 선뜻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순종한 결과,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한 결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범람하는 요단강에 발을 담그는 그들의 믿음과 용기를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고 우리에게 순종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순종할 때 약속하신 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으로 두려움과 의심을 떨쳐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른 땅이라는 결과가 나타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마른 땅은 우리에게 순종이라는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큰 일을 앞두고 먼저 기도하는 순종, 큰 일을 준비하면서 예배로 성결해지려는 순종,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따르는 순종, 이러한 순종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려면 이렇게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늦은 비와 헐몬산으로부터 흘러내리는 물로 인해 요단강이 범람하는 상황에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담대하게 발을 내디디었습니다. 거대한 장애물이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은 상황에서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 분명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겨자씨 같은 믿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는 여러 가지 사역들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교인 일 인 일 전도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려운 일을 감내해야 합니다. 그럴 때마다 순종함을 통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넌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충현의 모든 성도님들이 마른 땅을 통해 순수한 순종을 실천하여 올 한 해 믿음의 열매 다 맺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